네, 합계 오 언더파로 사 위에 랭크된 장이근 선수입니다. 오늘 소감 들으면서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
어, 오늘 일단 어, 드라이버가 좀 잘 맞아서 스코어를 좀 잘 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어, 일단 드라이버가 일단 페어웨이에 이 페어웨이를 못 지키면은 버디가 나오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제 목표가 일단 최대한 그 페어웨이를 많이 때리는 거였어요.
그 작년에 아시안 투어 그 qualifying 일 등 했잖아요.
네.
그 현재 어느 투어에서 주로 뛰는 겁니까?
지금 현재 아시안 투어를 주로 많이 뛰고 있습니다.
그 한, 한 달 정도 전에 준우승 했다고 들었는데요.
네.
그걸 좀 소개 좀 해주세요.
어, 일단 대만에서 한 시합이었고요, 아시안 투어가. 그리고 삼 일째까지 일 등 가다가 어, 마지막 날 제가 포언다 치고 앞에 쪽 시, 시브 쿠퍼라는 인도 사람인데 제가 그 여덟 개 안타를 쳐서 두 타로 이 등을 했습니다.
그 저기 삼 년 전에 한국 오픈에서도 굉장히 잘했었죠. 우승 경쟁을 했었죠.
아, 네.
그 얘기도 좀 해주세요.
어, 십사 년도에 셋째 날까지 아마도 확실히 기억은 안 나나 한 이 등인가 삼 등인가로 셋째 날까지 마감을 한 걸로 알- 기억하는데 그날 아침에 그때 삼 일째를 끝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아마도 생- 제가 기억으로는 이 등인가 삼 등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냥 마지막 날 좀 샷이 좀 안 좋아서 좀 이렇게 부진 좀 마지 한 십 몇 등으로 끝난 것 같아요.
지금도 그 유에스씨 골프팀 멤버로 있어요?
아니요, 그러니까 일단 조, 그 뭐라 하지? 그 예, 휴학을 해놓고 그 프로를 전향하면은 그 팀에 못 있거든요.
휴학했어요?
그래서 일단 나온 상태죠. 휴학해놓고.
아시안 투어 대회랑 국내 대회랑 차이점들이 좀 있습니까?
어, 차이점은 크게 없는 것 같고요. 일단 코스가 좀 틀린 것 같아요. 좀 아시안 투어들은 좀 그린이 좀 결이 되게 많은데 한국은 좀 결이 없는 편이라서 그게 좀 그린이 좀 제일 틀린 것 같아요. 그냥.
결이 없다라는 얘기는 그린이 한국 그린이 더 빠르다.
어, 그냥 결을 안 탄다? 뭐 그렇게 거도 뭐 결이 있으면서 빠를 수도 있으니까.
어,
예, 근데 결이 그냥 없고 예.
근데 피지에이 투어에서 운영하는 그 차이나 투어?
네,
그게 별로 안 좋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.
네.
거기 직접 뛰었었죠?
예, 한, 한 이, 삼 년 정도 뛰었, 뛰었습니다.
지금 어떤 상태예요?
어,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피지에이 투어 차이나라는 시합이 있었는데, 요번부터는 아마도 피지에이 투어 차이나가 아니고 이제 그냥 차이나 투어로 바뀌어서, 예, 아마도 이번 연도는 안 뛰지 않을까. 예.
지금 선두권인데요.
네.
그 삼, 사 라운드를 어떻게 좀 운영을 할 건지.
어, 그냥 오늘같이 그냥 최대한 페어웨이를 많이 넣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일단 페어웨이를 안 지키면은 스핀을 못 먹여서 붙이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페어웨이만 많이 때리면은 좀 붙일 기회가 많이 있어서 버디가 많이 나올 뭐 나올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페어웨이를 지키면은 좀 찬스가 많을지 않, 많지 않을까.
더 질문이 없으시면.
이번 사 라운드까지 해서 우승 스코어는 한 어느 정도로 예상해요, 본인께서는?
어, 뭐 삼, 사 라운드에 어, 그린을 좀 많이 빠르게 한다는 소리가 있던데 빠르면 한, 한 열세 개, 열, 한 열네 개 정도면 충분히 되지 않을까.
지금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데.
열세 개, 열네 개면은. 네.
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샷이랑 가장 보완해야 할 샷 혹은 퍼팅 이런 쪽이 있다면 어떤 것인가요?
네. 어, 제일 자신 있는 샷은 한 웨지 한 뭐 백 미터 안이 제일 자신이 있고요. 그리고 좀 보완해야 된다면 좀 롱아이언, 어, 뭐 한 사 번 아이언, 오 번 아이언 그쯤을 좀 보완을 해야 되지 않을까.
자신 있는 웨지샷을 치- 정확하게 치는 특별한 자기만의 비법 같은 게 있나요, 혹시?
딱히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어 일단 웨지를 잡으면 뭐가 되게 편해서 그냥 다른 건 별로 없고 그냥 편한 게 제일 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.
롱아이언 샷이랑 좀 달리 치는 치나요? 웨지샷 할 때?
어 뭐 그런 건 아닌데 롱아이언이 좀 음, 다르게 치진 굳이 뭐 다르게 친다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어 뭐가 되는지 모르겠는데.
아, 체중을 뭐 왼쪽에 아예 실어놓고 친다든가 아니면은 뭐 그런
그러니까 제가 원래 좀 낮게 가는 편이라서 웨지가 좀 낮게 하면 그래도 좀 편하거든요. 근데 좀 낮게 하는 편이라서 좀 못 세운다 그래야 되나? 좀 잘. 그래서 조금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띄워치려고 노력 중이에요. 네.
농아이언.
네, 롱아이언. 롱아이언 좀 높이 떠야지 그린에 많이 쓰니까. 네.
혹시 더 질문 있으실까요? 그럼 이상으로 네, 선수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